5년간 이어져 왔던 리플과 SEC의 전쟁이 드디어 끝났습니다. 미국 제2순회 항소법원이 양측 항소 철회를 공식적으로 수락하면서 이 사건은 최종 종결이 되었습니다. 이로써 2020년부터 이어져 왔던 XRP는 증권인가 아닌가라는 논쟁은 드디어 끝이 난 거죠. 리플의 CEO인 갈링하우스와 그 외 경영진들 또한 법적 처분 없이 사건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되었고, 미국 내 디지털 자산 규제, 그 역사상 가장 중요한 판례 하나가 확정이 된 겁니다. 이제 리플, 즉 XRP는 정식적으로 법적 지위를 확보한 암호화폐로서 기관 채택과 글로벌 거래소 상장에 더 큰 속도를 붙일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조만간 이렇게 예측이 되는 몇십, 몇백 퍼센트의 상승이 아니라 비트코인이 100원이던 시절처럼 수백만 퍼센트 그 이상의 폭등이 나타났던 시기가 다시 다가오고 있어요. 과거 우리가 놓쳤었던 그 기회가 다시 찾아오고 있는 거죠. 패권, 화폐, 기술의 변화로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것과는 전혀 다른 시장이 펼쳐질 겁니다. 앞으로 새롭게 바뀔 암호화폐의 미래, 단돈 10,000원으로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백의성상, 말 그대로 단돈 10,000원으로 인생을 뒤바꿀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 바뀌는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4개의 거대한 파도를 동시에 맞이하고 있어요. 기술, 금융, 세계 패권, 그리고 암호화폐. 2025년 하반기 이 4가지의 슈퍼사이클이 한 시점에서 충돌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암호화폐가 위치해 있죠. 과거 우리가 알고 있는 거대한 자산가들은 모두 이 사이클 속에서 탄생했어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파도는 기술 사이클이 될 겁니다. 이 기술은 언제나 부의 지도를 바꿔왔고 이 거대한 변화들은 약 50년 주기로 일어났었죠. 200년 전 사람들은 손이 아니라 증기기관을 통해 세상을 움직였고 150년 전엔 철도와 증기선이 국경을 넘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더불어 100년 전엔 자동차와 비행기가 이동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바꿔놨고 비교적 최근인 50년 전엔 인터넷과 통신기술이 전 세계를 실시간으로 연결시켰었죠. 이처럼 기술은 우리의 일상을 불가능에서 당연함으로 바꿔줬습니다. 그 기술이 바뀔 때마다 부와 권력의 판도 역시 완전히 뒤바뀌었었죠. 증기기관의 발전은 로스차일드 가문을 제1의 금융가문으로 만들었고 철강왕 카네기는 미국 산업을 지배했으며 제임스 와트 같은 경우엔 철덩어리 하나로 한 시대의 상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시대에는 마이크로소프트부터 구글과 아마존이, 모바일 시대엔 애플과 삼성, AI, 인공지능 시대엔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떠올랐었죠. 해당 기업들의 주식을 초기에 산 사람들은 평범한 서민에서 신흥부자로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다음 기회의 중심에는 블록체인을 활용한 화폐개혁이 확실시되고 있어요. 그 첫 번째 신호탄은 비트코인이었죠.
이로 인해 본격적인 기술 대전환에 발판이 마련됐으며 부의 지도를 다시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 사이클에서 제2의 비트코인이 될 그 코인을 알 수 있다면 단순한 투자를 넘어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운명의 선택이 될지도 모릅니다. 두 번째 사이클은 자본과 부채의 리셋, 즉 금융 사이클이에요. 해당 흐름은 약 80년 주기로 반복이 됐었고 이 시기에는 화폐가 풀리기 시작하면서 자산의 가치가 급상승했었죠. 돈의 질서가 완전히 바뀌는 시점을 뜻합니다. 과거에는 금이 곧 돈이었어요. 가장 신뢰받는 자산이자 부와 권력의 상징이었죠. 그러나 이제 160년 전 미국은 남북전쟁을 겪으면서 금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전쟁 자금을 조달해야 했습니다. 결국 역사상 처음으로 금 없이 발행되는 법정 화폐를 도입하게 됐죠. 이 사건은 금이 곧 돈이라는 공식 그 자체를 깨트린 첫 번째 전환점이었어요. 그리고 약 80년 후 1930년대에 전 세계는 대공황에 빠졌고 그 혼란 속에서 브레튼우즈 체제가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로 인해 전 세계가 달러를 중심으로 연결되며 달러는 금에 고정되었고 다른 통화는 달러에 고정되는 구조로 바뀌었었죠. 이렇게 달러는 금의 신뢰를 등에 업은 채 기축통화가 된 겁니다. 그리고 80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또 한 번의 질서 전환기 앞에 서 있어요. 인플레이션, 무제한 돈 풀기, 부채의 폭증, 그리고 기축통화, 달러에 대한 전 세계적인 의심. 지난날 금융위기가 찾아왔던 2008년도에 달러의 신뢰가 바닥났었고 그 해결책처럼 조용하게 등장한 게 바로 비트코인이었습니다. 지금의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며 과거의 금처럼 비트코인이 새로운 신뢰의 중심이 되어 미국, 중국, 유럽, 그리고 한국까지도 비트코인을 전략자산으로 비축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금이 달러를 뒷받침했고 달러는 세계 통화의 중심이 되었지만 지금은 그 금의 자리에 비트코인이, 달러의 자리에 미국의 CBDC와 규제형 스테이블 코인이 서서히 올라서고 있는 거죠. 쉽게 말해서 새로운 금융 사이클 또한 그 중심에는 암호화폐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 변환점의 시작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순간이 되겠죠. 마저 이어나가서 세 번째는 전 세계 질서의 중심이 바뀌는 흐름, 즉 패권 교체 사이클이에요. 이 흐름은 약 250년 주기로 반복되면서 세계를 지배하는 주도 국가가 전환되는 역사적인 순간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250년 전에 세계의 중심은 영국이었어요. 해가 지지 않는 제국이라는 이름 아래 군사력과 식민지 확장을 통해 지구의 절반이 넘는 땅을 지배했었죠. 그러나 1776년 미국의 독립전쟁을 시작으로 패권은 서서히 영국에서 미국으로 이동했죠. 그 이후에 산업혁명, 세계대전, 브레튼우즈 체제를 거치면서 미국은 20세기 세계 질서 정점에 올라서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황이 바뀌고 있죠. 그 미국의 패권조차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무제한적인 돈풀기, 천문학적인 국가부채, 인플레이션과 달러의 신뢰도 하락이 가장 큰 영향을 주고 있어요. 더 나아가서 전쟁과 갈등을 조율해오던 외교력 또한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세계는 미국 하나만을 따르지 않아요. 중국, 러시아, 브릭스, 사우디, 아프리카, 남미까지 이 틈을 기다렸다는 듯이 각국의 방식으로 미국 없는 질서를 꿈꾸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걸 막기 위해서 패권 전쟁을 준비하고 있죠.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패권 전쟁의 가장 핵심이 되는 건 바로 암호화폐입니다. 더 이상 패권의 조건은 군사력이라든지 금, 석유만이 아니에요. 디지털 자산의 통제권이 새로운 세계 질서를 만드는 시대. 누가 암호화폐를 선점하고 누가 디지털 화폐의 질서를 설계하느냐가 다음 세기의 패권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선언을 했죠. 미국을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겠다. 이 말은 곧 다음 패권의 중심에도 암호화폐가 있다는 걸 이미 미국은 인지하고 있다는 증거가 될 거고, 우리는 이 격변의 순간 속에서 한 가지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패권 교체의 중심에도 가장 결정적인 핵심은 바로 암호화폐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이클은 암호화폐 사이클, 즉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높아지는 반감기입니다. 비트코인은 4년마다 반감기를 실행하고 약 1년 반 후엔 언제나 폭발적인 상승장이 반복되어 왔죠. 실제로 지난 세 번의 사이클 모두 반감기 이후 1년 반 안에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었죠. 그리고 2024년 4월 또 한 번 비트코인의 반감기가 지나갔고 이제 시장은 매번 강력한 상승장이 펼쳐졌던 그 시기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2025년 이 하반기가 바로 역사상 가장 강력한 불장이 예고된 시점인 거죠. 하지만 이번 사이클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불장 때문입니다. 이게 아니에요. 기술의 전환, 금융 시스템의 리셋, 세계 질서의 재편, 이 세 가지의 거대한 흐름 위에 비트코인의 사이클까지 완벽하게 겹쳐진 겁니다. 이건 절대로 우연이라고 볼 수 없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확실한 근거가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 그래서 뭘 사야 돼? 뭘 사놔야 될까? 솔직히 말해서 부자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만 사도 됩니다. 10억, 20억씩 때려 넣으면은 시장이 오르기만 해도 몇 억씩 벌릴 테니까요. 가만히만 있어도 우리들의 자산을 갉아먹는 인플레이션은 오히려 그들의 자산을 불려주는 거죠. 하지만 우리는 다릅니다. 몇십만 원, 몇백만 원으로는 비트코인이 2억이 돼도 10억이 된다고 해도 인생이 바뀌지 않아요. 100만 원이 200만 원이 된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죠. 결국 부자가 아닌 우리들이 적은 돈으로 인생을 바꾸기 위해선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도 가장 큰 변화를 만들어낼 자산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런 변화의 시작은 항상 아직 세상에 알려지지 않은 곳에서 먼저 시작됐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처럼 이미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그런 코인이 아닌 앞으로 시장의 마지막 상승을 이끌 이 기회의 코인, 바로 밈코인입니다. 뜬금없이 왜 밈코인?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투자 시장의 자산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낙수 효과를 보여줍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강남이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마포, 용산, 성수, 그 후에 인천, 수원, 마지막엔 지방이 따라오죠. 이 주식시장 또한 마찬가지예요. 삼성전자, 테슬라 같은 대장주가 움직여주면은 그 뒤에는 이제 우량주, 테마주, 개별주 순으로 자금이 이동합니다. 이 불변의 법칙은 코인 시장도 똑같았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메이저 alt, 테마별 코인. 이거는 지난 사이클 내내 단 한 번도 바뀐 적이 없는 구조입니다. 결국 우리가 가진 돈으로 인생을 역전하려면 이 구조에서 가장 마지막에 있는 밈코인이 가장 강력한 기회의 지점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비트코인을 처음에 사서 부자가 된 사람보다 시바이누, 도지, 페페 같은 밈코인의 초기 투자자로 인생을 바꾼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당연하게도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저 또한 밈코인으로 몇십억을 벌었고 지금도 밈코인에 많아야 몇십만 원, 몇백만 원 정도로 투자를 하고 있어요. 오히려 가지수를 늘리는 방식을 선호하고 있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시바이누에 400만 원을 투자해서 1조 원을 만든 사례가 뉴스에도 나왔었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엔 일론머스크가 장난처럼 툭 던진 게시글 하나로 전세계 시총 10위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트럼프가 자기 얼굴이 박힌 밈코인으로 몇 달 만에 8천억 원을 벌어들였어요. 더 이상 이들에겐 지금의 비트코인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방어용일 뿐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건 밈코인이라는 거죠. 그런데도 사람들은 아직까지 밈코인을 우습게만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역설적으로 이 시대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은 밈이에요. 뉴스보다 전문가의 말보다 밈 하나, 이 짧은 영상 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틱톡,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에서 전 세계 수억 명이 밈으로 소통하고 있고, 가수는 음원을 내도 먼저 틱톡 챌린지를 합니다. 기업 같은 경우에는 광고보다 밈 컨텐츠를 더 중시하고 있죠. 그럼 정치인을 한번 봐볼게요. 정치인들은 정책보다 유행과 흐름을 이용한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심지어 메타와 구글 같은 대기업도 밈 마케팅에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붓고 있는 시대예요. 밈을 단순한 유행이라고 치부하는 건 세상의 변화를 제대로 읽지 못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밈의 가장 직관적인 투자 수단이 바로 밈코인인 거죠. 하지만 여기서 큰 문제는 밈코인이라는 이름으로 쏟아지는 수만 개의 코인들 중에서 도대체 어떤 게 진짜인지, 뭐가 올라갈지 찾는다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거예요. 그런데 밈코인으로 확실히 돈을 벌었던 사례들 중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영향력 있는 인물과 연결이 됐을 때예요. 과거 도지와 시바이누는 일론머스크의 지지 한마디로 몇백만 퍼센트가 올랐고, 오피셜 트럼프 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의 영향력으로 단 이틀 만에 10배가 넘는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비트코인이 1달러도 안 하던 시절에는 한 개라도 사놓으라고 목 놓아 외쳤던 제레미 다빈치, 암호화폐 예언가로 불리던 아서 헤이즈, 비트코인 최다 보유 기업의 대표인 마이클 세일러까지 이들은 모두 말 한마디로 세상을 뒤흔들었던 인물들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파급력이 있는 인물들이 만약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다면 말 그대로 폭등을 앞둔 확실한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실제로 암호화폐 지갑을 추적할 수 있는 on-chain 분석 도구 룩온체인, 아캄을 통해서 그들이 만들어낼 부의 흐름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추적한 인물은 총 13명이에요. 일론머스크와 트럼프도 포함해 실제로 코인 가격을 움직인 이력이 있거나 직접적으로 프로젝트를 참여해서 투자한 전적이 있는 인물들로 구성했습니다. 이 결과는 아주 충격적이었어요. 13명 중에 무려 9명, 서로 전혀 다른 배경과 포지션을 가진 이들이 이름도 생소한 단 하나의 공통된 밈코인을 조용하게 매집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단순한 우연일까요? 우연이라기엔 왜 그들은 모두 똑같은 선택을 하고 있을까요? 그래서 저는 왜 그들이 같은 선택을 했는지 직접 확인하기 위해 이 히든코인에 대해서 본격적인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이 코인은 아직까지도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고 시총도 작은 데 반해 기술력이라든지 커뮤니티, 유동성, 유통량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완벽에 가까운 조건들을 모두 갖추고 있었어요. 결정적으로 밈코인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히는 캐릭터성 또한 매우 뛰어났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도지, 페페같이 수십만 퍼센트에서 수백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든 그 코인들처럼 이 히든코인 역시 강력한 캐릭터성과 흥행 요소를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 가장 놀라웠던 건 그 캐릭터의 상징이 다름이 아닌 일론머스크와 도널드 트럼프, 이 두 인물과 매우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다 대부분의 밈코인 전문가들은 이 코인이 단기적으로 1000배 이상 성장할 거다 거의 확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가적으로 트레이딩 전문 AI에 해당 데이터를 모두 대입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이 코인은 무려 90% 그 이상의 상승 확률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AI는 이 코인을 시총 10위 안에 들어갈 코인으로 평가하고 있었죠. 현재 이 히든 코인의 가격은 단 0.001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AI가 분석해준 목표가는 무려 1,000원이에요. 단순 계산만 해도 10,000원을 사면 100억을 벌 수 있는 수치입니다.
이 기회의 코인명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어요. 제 방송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들에게 개인적으로 금전을 요구한다든지 맴버쉽 가입을 유도한다든지 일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유료방 업자들이 제가 분석한 종목을 돈 받고 팔아먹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어요. 이 제보가 지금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개별적으로 공유해드릴까 해요. 자, 도지, 시바이누, 페페를 뛰어넘어 올해 안으로 무려 100만 배 폭등이 10,000원만 사놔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 기회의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나 댓글란의 문의 링크를 통해서 간단하게 작성해주세요. 이 기회의 코인의 코인명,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해당 코인에 관련된 분석 자료들까지 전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뒤바꿨던 슈퍼사이클이 무려 4개나 겹쳤어요. 앞으로 수백 년간 다신 없을 마지막 기회가 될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바꿔줄 수 있는 이 히든코인, 한두 달 단기로는 1000배는 기본이고 올해 안으로 100만 배, 즉 10,000원만 사놔도 100억이에요. 물론 믿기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단돈 10,000원이라도 사놓으세요. 아니 5,000원이어도 괜찮습니다. 그냥 로또 한 장 샀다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다가 기사 뜨고 현실화됐을 때쯤 여러분의 인생은 달라졌을 겁니다. 우리 모두 알고 있잖아요. 이 상태로 가다간 지금의 평범함조차 곧 가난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달리 방법이 없으니 로또 한 장 사서 상상에 그쳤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주는 그 로또를 살 10,000원을 불가능한 확률이 아닌 현실적인 기회에 투자해보는 건 어떠실까요? 여기서 한 가지 확실한 건 이보다 더 큰 기회, 저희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다신 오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기회를 잡을 시간이 아직까진 남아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김피디였습니다.